안녕하세요. 코인하는 고선생입니다. 자, 영 점 삼 달러는 이제 더 이상 오지 않는다고 계속 말씀드렸고, 이제는 새로운 저점은 영 점 몇 달러고요? 삼십이 달러에서 삼십삼, 아, 삼십사 달러. 요, 요 상태라고 해서 삼십사 달러. 그쵸? 지금 보세요. 저점 확실하게, 확실하게 딱 보이시잖아요. 여기서 저점 다지고 올리고 있잖아요. 저점을 계속 이렇게 이렇게. 그쵸? 이렇게 저점만 연결하면 우상향하는 그래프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요. 여기까지는 안 내려와진다는 거예요. 아우, 저는 솔직히 내려왔으면 너무 좋겠다. 그죠? 내려오면 그냥 도지 <laughs> 저기 뭐야 풀매수 들어가는 겁니다. 한 열 배, 열 배 정도만 하셔도 돼요. 예. 뭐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제가 백 개짜리도 봤는데 여기까지 할 필요 없고, 이러면 잘못하면 청산 금방 되니까. 예. 선물하시는 분들은 열 배 정도만 해도 충분히 가능하다. 왜? 리스크 관리가 가장 중요하니까. 리스크 관리가. 지금 저는 이제 설명을 드릴 때 네 시간 봉으로 하고 있는데 실제 매매할 때는 십오 분 분봉으로 지금 매매를 하고 있죠. 이따 팩트 체크도 잠깐 보여드릴 거고요. 얼마 안 들어갑니다. 또 수, 수량을. 예, 정말 얼마 안 들어가고 진짜 타이밍도 뭐 길게 가져가지도 않아요. 그냥 팩트 체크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도지코인 이월달, 이제 우리 지금 일월 이십육일이죠. 일월 이십육일 자 보여드려야 되네. 일월 이십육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날 아침 여덟 시 전에 지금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보통 이 시간대 좀 괜찮더라고요, 모양새가. 이월달에 말이죠. 엄청난 얘기 시작해요. 사 달러 갑니다. 사 달러. 사 달러 가요. 왜? 예, 땡땡땡땡 승인이 지금 임박해 있다는 뉴스가 여기저기서 지금 난리입니다, 진짜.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들, 예, 도선생, 코인하는 고선생 도지코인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영상 중에서는요, 보이시죠? 저점과 고점의 빠른 시일 내에 지금 폭등하고 있는 업비트 기준 알트코인들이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하루에도 하나에서 두 개 정도씩 폭발적인 랠리가 나오는 업비트의 알트코인, 일명 제가 단타치는 알트코인이라고 해서 단알 종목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잘 체크하시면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기저기 떠다니는 정보들 필요 없다라는 거죠. 왜? 결국엔 돈을 벌기 위한 부분 아니겠습니까? 단알 종목의 특징이 있어요. 저점과 고점이 매우 빠르게 지나갑니다. 빠르게. 그렇기 때문에 어 하는 사이, 내가 잠든 사이, 아니면 내가 뭔가 일을 하고 있는 사이 지나가 버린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러면 이 엄청난 수익을 다 놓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의 이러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 계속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저처럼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쳐다보고 있으면 돼요. 전업으로 말이죠. 그런데 이것은 솔직히 일상생활 하시는 분들에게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그럼 두 번째죠. 그 사람이 하는 것을 그냥 따라하면 되는 겁니다. 어떻게? 제가 문자로 안내를 드릴 거니까요. 그것도 그냥 무료입니다. 뭐 약간의 자랑질일 수도 있고 저에 대한 검증일 수도 있고요. 이것을 그냥 타이밍이 나왔을 때 저 매매할 때 그냥 같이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저점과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이렇게. 뭐 더 이상 뭐가 필요합니까? 그리고 검증을 하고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점과 고점만 연결했을 뿐인데 단기간에 구십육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영상 중에 이러한 코인들도 전부 다 타이밍 잡아드리고 있고요. 방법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입니다. 언제든지 신청하시면 됩니다. 영상 중 아니 뭐 지금 이 순간 나중에라도 언제든지 신청하시면 바로 단체 문자 보내실 때 같이 들어가서 보내주실 겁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선물 고선생 드립니다. 이번 주 상위 일 퍼센트 비공개 세력주 급등 종목 시바이누부터 엄청난 폭등 나오는 것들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종목 칠 일 동안 무료로 받는 전화번호 알려드리죠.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일, 상위 일 퍼센트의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 주 급등할 수 있는 상위 일 퍼센트 비공개 세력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지코인은 지금 저점을 확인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저점 자리가 왔을 때 우리에게 편안한 매수 타이밍, 신뢰할 수 있는 매수 타이밍을 잡아줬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게 매수 타이밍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왜? 어차피 여기까지 내려가지 않을 거니까. 그러면 저는 이제 보통 롱 포지션 잡는데 롱 포지션을 잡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thank you라는 거죠. 자, 이게 제가 직접 진짜 매매하고 있는 겁니다. 얼마 안 들어갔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금액은 얼마 안 들어갔습니다. 백칠십일 개를 지금 가져가고 있어요. 백칠십일. 그리고 가격은 영 점 삼오 달러. 말씀드렸죠? 영 점 삼사와 이게 저점 타이밍이 나왔다고. 그 이, 이거에 들어간 겁니다. 그렇죠? 근데 영 점 사구에 들어갔어요. 아니 열심히 해보는데 잘 체결을 하다 보면 약간의 살짝의 그 갭은 좀 있겠죠? 그리고 현재 마켓 프라이스가 영 점 삼오칠오입니다. 지금 도지 유에스디티 기준입니다. 크로스라는 것은 뭐 나중에 시간 되면 말씀드리겠고요. 롱으로 열 배 잡았죠. 제가 말씀드린 건 그대로 이야기 드리고 있죠. 자, 알오이는 이게 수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익. 이거 지금 이십일 퍼센트 지금 나오지 않습니까? 그쵸?
자, 계속 움직여요. 이십일 점, 예, 움직, 예, 직접 하고 있는 거니까. 도지코인 이렇게 지금 매매하고 있고, 비트는 예의상 해주는 겁니다. 얘는 무조건 해줘야 돼. 왜냐면 시장을 보, 봐줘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도지에 꽂혀 있다고 하더라도, 어? 아니 내가 뭐 지금 좀 있으면 이제 엑스알피도 지금 할 거고, 그러니까 아는 종목을 하시는 게 좋으세요. 되셨죠? 이렇게 포지션 잡아서 매매하시면 되는 겁니다. 상단에 있는 개인 번호 있죠? 언제든지 신청해 주시면 이런 매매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야기 드렸던 업비트도 마찬가지예요. 업비트는 현물 스팟만 하고 있죠? 거기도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타이밍 계속 말씀드리는 거고, 도지가 폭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다름 아니라 이티에프 때문이에요. 오는 사월에 승인 전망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십오 달러까지 가능해요. 사월 승인 전망입니다. 그런데 그냥 가만히 있다가 영 점 오 달러, 영 점 뭐 지금 삼, 아, 사 달러, 사 달러 아직 안 되네. 영 점 사 달러가 이렇게 십오 달러까지 갑니까? 그런 경우는 없죠. 바로 중간 단계. 그게 이월 달입니다. 사 달러 가능합니다. 사 달러. 사 달러 중간 단계. 열 배 딱 올라갈 것 같아요. 열 배. 자, 레버리지 열 개 하면 몇 배죠? 백 배. 아우, 너무 좋다. 환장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마스크는 과거 실적을 인용해 이 달러 이상으로 상승할 것이라고 얘기해놨다. 제이비어 마크스는. 그런데 이번에는 뭐죠? 이월 달에 사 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저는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도 그럴 것이 고래들은 지금 계속해서 엄청난 매집을 지금 하고 있어요. 예. 고래들은 돈 많으신 분들이죠. 이분들 돈이 많으니까 돈에 관심이 없을까요? 아니요. 돈 많으신 분들이 더 돈에 관심 있는 거 아시죠? 지금 막 매집하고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그리고 모든 도지코인의 시장은 누가 주도하고 있다? 일론 머스크가 주도하고 있다. 이제 곧 폭발 상승 랠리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저 역시 기본적으로 영 점 사 달러 이상은 돌파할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같이 함께 가실 분들은 예, 같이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죠? 돈이 좀 적죠? 솔직히 시드가 많이 적습니다. 그래서 시드를 잡는 방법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니까 그걸 보시고 얼른 시드 마련해 가지고 예, 돈 버십시오, 여러분들. 결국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나와 있다라는 거예요. 나와 있다, 나와 있다. 그럼 그 돈을 벌려면 어떻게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액션을 취하셔야 돼요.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이런 영상을 보고 정보를 취득하는 것도 너무 좋아요. 그런데 이것을 실전에 옮기셔야 돼. 근데 문제는 뭐죠? 진짜 돈이 없는 게 문제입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큰 돈도 필요 없어요. 제가 저는 이제 선물하는 사람인데 아, 레버리지 열 배, 뭐 레버리지 이십 배 이렇게 옮기잖아요. 백만 원만 있어도 천만 원, 이천만 원의 효과가 놓아, 놓아지기 때문에 약간의 시드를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것을 어디서 만들 거냐? 그냥 편안하게 만드십시오. 지금 시장이 그래요, 여러분들. 옛날 시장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주식과는 아주 다릅니다. 다르게 대응하셔야 돼요. 액션 취하셔야 되고요. 어떻게 대응하시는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나와 있잖아요. 신청하시면 전부 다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늦게까지 신청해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는요, 베이비 도지코인이 이천이십오 년도 최고의 밈코인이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모르시겠어요? 그러면 제가 이것을 무료 airdrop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안내 드릴 거니까 일단 보유하고 계십시오. 그리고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영상 후반에 일억을 빠르게 만들 수 있는 어, 프로젝트도 같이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airdrop 수량은요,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십칠일부터 물량 소진 시까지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모든 물량 전부 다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베이비 도지코인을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 하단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문자 종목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무료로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도지코인의 폭등으로 인해서 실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마지막 남은 밈코인이라고 불리는 베이비 도지코인, 최소 백 배에서 만 배까지 천만 원 투자 십억에서 백억까지 만들어줄 수 있는 최고의 밈코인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수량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무료로 고선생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남은 물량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접속하셔서 인생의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우선 고선생 여러분들과 어떻게 소통하는지 좀 보여드리려고요. 단순합니다. 그냥 문자 보냅니다. 단문 전송, <laughs> 장문 전송. 이거 문자 보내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이것도 얘기해야 되나? 문자 사랑, 여러분들의 사랑을 담아서 문자를 보내는 문자 사랑을 통해 가지고요. 그냥 보냅니다. 이번에 코인명 시바이누 등장을 했고요. 매수가, 뭐 이유 이렇게 까지 다 뭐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발송일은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이십육일 십육 시 고, 아, 칠 분에 제가 보내드렸고요. 한 삼백사십여 분 정도 단체 문자로 발송을 해드렸다는 겁니다. 많이 신청하셨으면 많이 신청한 거고, 저는 조금 아쉽긴 하죠. 왜냐면 얘가 타점이 제대로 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수익을 좀 많이 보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어, 고선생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과 삼 개월에 일억을 만들 수 있는 타점 잡는 것들을 어떻게 하냐? 문자를 통해서 발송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화면에 보시는 이게, 예, 고선생의 계좌입니다. 좀 놀라셨죠? 사실 저도 여러분들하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똑같아요. 저도 돈 천만 원도 없이 이것도 좀 사실 껐습니다. 막 여기저기 꺼가지고 영끌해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결국에 이렇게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많이 손실을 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저랑 같이 하시게 되면은 몇 개월에 삼 개월 안에 반드시 일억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일단 이 시드머니 일억을 만드셔야지만 그 이후에 이억, 삼억, 사억 저처럼 십억 이상의 자산을 보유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함께 가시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계좌가 여러분들의 계좌가 안 될 이유는 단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 시바이오 매매한 거 보이시죠? 예, 보이실 겁니다. 삼억 정도 매수했고요. 팔 퍼센트 수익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육백만 원. 요게 바로 시드의 힘입니다. 시드가 많아야지 적게 해도 수익이 충분히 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삼 개월에 일억이 진짜 필요하실 것 같아요. 지금 불, 같은 불장에 이거 못 잡으면 좀 속상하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상단에 개인 번호 오픈해 놓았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요. 종목, 뭐라고요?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제가 바에다 오픈해 놓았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종목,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